알뜰폰요금제.com을 검색하시거나 하단에 더보기 또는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편의점에서 어떤 유심을 구입하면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KT 유심은 GS25, CU, 이마트24에서 8,800원에 바로 유심을 구매하시거나 엔텔레콤 멤버십 K망을 설치 후 6,600원으로 엔텔레콤 전용 유심칩 주문도 가능합니다. LG유심의 대표 유심은 이마트24 또는 CU 편의점에서 모두의 유심 원칩을 구매하시거나 배달의 민족 B마트에서도 주문하실 수 있어요. 여기에서 중요한 건 내가 KT를 사용할지 LG를 사용할지 선택하는 거예요. 그럼 본격적으로 선불유심 셀프 개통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그대로 따라하시면 됩니다. 모바일이나 PC 모두 가능하며 모바일 네이버 검색창 또는 웹주소창에 알뜰폰요금제.com을 입력하여 접속해주세요. 하단의 더보기란이나 댓글에도 첨부해두었습니다. 첫 화면에 개통하기를 찾아 클릭합니다. KT망과 LG망 중에서 원하시는 통신망을 선택해주세요. 간편 앱을 선택하여 본인 인증을 진행합니다. 기존의 미납 연체 상태에서도 인증 앱은 유효하니 진행해보세요. 가입 유형과 유심 정보를 차례대로 선택하시고 유심번호 보는 방법도 확인해주세요. 헷갈리실 땐 카톡이나 문의처로 말씀해주시고요. 요금제는 내 사용 패턴에 맞게 적절하게 고르실 수 있습니다. 미납이 있을 땐 기존 번호를 사용할 수 없으니 새 번호를 골라주세요. 정보를 입력하셨다면 개통 가능 여부와 함께 개통 신청 절차가 마무리됩니다. 모든 절차가 끝나고 개통이 완료되었다면 요금을 충전하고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충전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엔텔레콤 멤버십 K망 또는 L망 설치해서 활용하세요. 영상 보시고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개통을 원하시면 언제든 말씀해주세요. 감사합니다.